그러니까 준성이 때문이야. 지금 쉬는 시간 없이 하는 이유는 박준성 때문이야. 뭐 펠려면 패 가서 난 상관없어. 그 방 딱 패기 좋다.
시우병은 다 이길 수 있는데.
시우가 있잖아. 그래서 나 그냥 괜찮아. 너 시우 이길 수 있겠어?
시우는
어, 그냥 피지컬이 그냥 이렇게 시우 인상 쓰면 그냥 미안해 해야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여기서 만났으니까 나도 이렇게 반말 쓰고 이렇게 갈구고 그러는 거야. 길거리에서 만났으면 어, 어 죄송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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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저 이렇게 먼저 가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 봐보자 얘들아. 어, 이십삼 번은 어, 어거지로 풀자면 미적분으로 풀 수도 있는데 에프 일이 영이니까 그냥 닥치고 이렇게 풀어. 이건 좀 잘못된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 뭐 문제가 잘못된 건 없지만은. 분모도 뭘로 나눠 얘들아? 엑스 마이너스 일. 분모 또 몇으로 나눠? 그럼 형태 맞추기 여기까지만 풀게. 형태 맞추기. 얘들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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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형태 맞추기. 혹시나 해서. 씨, 이걸 내가 큐알을 한다는 게 혹시나 해서 이십삼 번은 여기까지. 이십사 번 큐알 두 개는 뭐야? K 밑에 N 있다 두 개. 알겠니 얘들아? 모르는데 귀찮아서 안 찾아보, 야 귀찮아서 안 찾아보더라. K 밑에 N 있다를 일 회에서 틀렸으면 이 회 풀 때 찾아봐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했대. 근데 그 상담해보니까 몇몇 친구들이 아 그거 아는데 아씨 좀 귀찮아서 해드렸어. 잉? 하, 이거 두라통 터진다 내가 진짜. 그 다음에 첫째 항이 사고 공비가 삼인 등비 수열 n이 무한대로 가. 얘들아 항의 개수가 별로 사실 뭐 중요하지도 않은데 그래도 이거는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극한이니까 이거는 그니까 너희가 요건 기억해야 되겠네. 이게 그 급수가 아니네. 이건 급수가 아니야. 이건 그냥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야. 조심해야 되겠다, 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이렇게 풀어버리면 안 돼. 이거 말 나온 김에 얘들아 우리가 급수를 배우면 에스엔의 극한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잖아. 근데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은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에이케이 이건 S의 N이잖아. 근데 얘들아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은 이건 급수잖아. 근데 자꾸 얘들아 얘를 이렇게 생각을 해서 완전히 말리는 친구들이 있어. 윤지 언니? 뭐 이렇게 있어 얘들아. 알겠니? 잘해. 이때 굉장히 많이 말렸었었어. 그리고 너희 얘들아 시험 봐서 뭔가 이상한 짓을 해오면 얘들아 너희는 내가 이 학원을 하는 날 하는 한 평생 후배들한테 회자 돼. 실명을 뭐 윤지야 뭐 조교쌤이니까 말했지만 실명을 말하진 않겠지만 준성이의 그 탄젠트 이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는 벌써 이 학년 반에서 많이 회자되었고, 알겠니 얘들아? 뭐 준마 런닝맨은 야 그건 뭐 애들 다 알아. 고삼 중에 런닝맨보다 걸린 누나 언니가 있다. 근데 그 언니는 선생님이 사진도 많이 갖고 있다. 다 알아 얘들아 다. 우리 김민재도 뭐 아, 내가 지금 가서 그런데 다 알아 얘들아. 알겠니? 잘 봐봐. 그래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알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이 얘들아 알의 엔 마이너스 일승 빼기 일, 이건 n승인지 엔 마이너스 일승인지가 조심해야 되니까 여기가 이제 이니까 여기가 이니까 삼분의 이 곱하기 삼의 n승의 땡땡땡, 여기가 삼의 n승, 그래서 이 번 되는 거. 아무튼 뭐 어렵진 않은데 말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십육 번은 이거는 뭐 계산도 간단해서 너희가 다 풀었을 것 같은데, 어, 너희가 이제 반지름은 이분의 x의 이의 이분의 x승이 반지름이잖아. 요게 y좌표인데 y좌표에 뭐가? 절반이 반지름이니까 파이 곱하기 r 제곱에, 맞아 얘들아? 근데 이분의 일까지 해줘야 어, 에스엑스가 돼서 얘를 영부터 이까지인데 이거는 적분이 너무 부분 적분 너무 간단해서 이? 내가 어, 저번 시간처럼 풀어줄 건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저번 회차에 비해서 이십칠 번까지가 되게 좀 빨리 풀지 않았을까 싶어. 아, 솔직히 십 분도 안 걸리지 않았을까 싶기는 하고. 자, 얘들아 이십칠 번 위에 있는 큐알 두 개는 뭐냐 하면은, 얘들아 너희 나한테 겨울방학에 그 수열의 극한 급수 쪽에서 무한등비 급수, 이, 이거 이런 문제, 이런 거 도형 문제 이런 거 풀 때 내가 그 뭐야 보스크 프린트 뒤에서 수열 한 개짜리 두 개짜리 요령 말해준 게 있어. 알겠니 얘들아? 그 강의가 두 개야. 첫 번째가 수열 한 개짜리고 두 번째가 수열 두 개짜리야. 그러니까 도형이 얘들아 감, 어때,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감도 못 잡겠으면 이거 진짜 이거는 최우선순위로 해놔. 도형이 어려워서 틀리는 건 괜찮은데 이 정도 도형을 설계를 못해서 틀리는 건 별로야. 자, 너희가 이 두 가지 강의를 알고 있다면 한 변의 길이가 일이었고, 얘들아 이거는 처음에 이게 좀 그 너트 같지 않냐 얘들아? 볼트라 그러나 너트라 그러나 아무튼 간에 볼트라고 하자. 너트? 너트라고 하자. 볼트야? 볼트랑 너트가 뭐가 다른가? 뭐지? 볼트가 뭐야?
끼우, 끼우는 거랑 동그란 거랑 끼우는 거.
이게 볼트야? 너트야?
사실 저도 몰라요.
볼트라고 하자 그러면. 알겠냐? 어, 이거 찾아가야 돼. 네이버 헷갈리네. 야, 아무튼 간에 볼트가 하나, 여기 볼트 몇 개 추가? 볼트 조그만 볼트 몇 개 추가?
세 개.
그럼 개수 수열이 일, 삼, 구 나가지. 우리 개수 수열의 공비가 삼이잖아. 개수 수열의 공비가 삼일 때 원래 얘들아 넓이 수열의 공비 구한 다음에 거기다 몇 곱해주면 돼? 삼만 곱해주면 돼. 그걸 내가 좀 자세하게 설명한 게 큐알 두 번째고. 그럼 너희는 얘들아 첫 번째 면적이랑 두 번째랑 좀 구해줘야 되는데 시작 자체가 얘들아 여기가 일이고 내가 이것까지 해줄게. 저 강의를 제대로 얘들아 본 친구들은 내가 첫 번째 시작 도형이 이거야. 첫 번째 시작하는 도형이 이거고, 알겠니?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들아 도형이 이런 거야. 이 도형이야. 넓이 수열에서. 그래서 보라색이랑 연두색의 비가 뭐가 되는 거야? 길이의 비가 제곱한 게 뭐가 돼? 넓이의 비 공비가 되는데 그 공비에다가 몇을 곱해주면 되는 거야? 삼 곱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초항이랑 연두색 길이 하나 구하면 게임이 끝나. 자, 근데 너희가 자 여기 원의 중심이 있어. 내심이야. 자, 이렇게 긋고 이렇게 그었어. 얘들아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삼각형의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이야. 근데 이게 얘들아 여기 이렇게 이었을 때 얘들아 이 대 일이야. 그럼 육분의 루트 삼이야. 요 길이가 몇이라고? 육분의 루트 삼이야. 요 괜찮아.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몇이야? 육분의 루트 삼이야. 그리고 이 길이랑 이 길이도 똑같아. 왜? 길이가 다 똑같아야 이 대 몇 되니까 이 대 일 이렇게 될 거니까. 뭐 물론 몰라도 돼. 높이에서 빼도 돼. 그래도 여기 길이가 몇 나와? 얘들아 삼분의 루트 삼이 나와. 알겠니 얘들아 무슨 말인지. 그래서 삼분의 루트 삼이야. 그러면 요만큼 길이가 또 몇이야? 육분의 루트 삼이지. 이거 괜찮아. 풀 쓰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또 여기가 삼십 도니까 막 여기가 여기 요 길이가 육분의 루트 삼인데 그럼 이만큼 요 조그만 길이는 여기다가 탄젠트 몇 도 곱해주면 돼? 삼십 도 곱해가지고 너희가 이제 육분의 삼이니까 요 조그만 길이가 몇이야?
육분의 일.
몇이야 얘들아? 육분의 일. 그럼 얘들아 이만큼 길이는 몇이야 얘들아? 육분의 일 두 개니까 삼분의 일. 그러면은 처음에 큰 게 일이고 그 다음 게 삼분의 일이니까 공비가 몇이야? 구분의 일인데 맞냐 얘들아? 처음에 처음에 큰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삼인데 조그만 게 삼분의 일이잖아. 그럼 길이의 비가 삼 대 일, 넓이의 비는 구 대 일, 구분의 일. 근데 아까 넓이 수열 공비가 삼. 그럼 전체적으로 이 수열 공비는 몇인 거야? 삼분의 일. 그럼 초항만 구하면 돼 얘들아. 초항은 너희가 얘들아 전체 정삼각형 사분의 루트 삼에서 한 변의 길이가 몇인 거야 얘들아? 한 변의 길이가 삼분의 일인 거. 사분의 루트 삼에 삼분의 일에 제곱한 거 세 개를 빼고 반지름이 얘들아 육분의 루트 삼이 원, 계산 생략하자. 육분의 루트 삼이 원 하나 빼준 게 여기서 원도 하나 빼준 게 뭐가 되는 거야? 초항이야.
맞니 얘들아? 도형적으로 얘들아 내 풀이 똑같이 따라 안 해도 돼. 이 대 일 대 루트 삼으로 갈 수도 있고 피타고라스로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 잉? 너무 많아. 잉? 그래서 얘들아 이게 너희가 이게 사람이라면 미적의 삼십오 분인데 정말 이십팔, 구십 못 푼다 치자. 삼십오 분 중에 솔직히 앞에 십 분 걸릴 수가 없지 않아? 앞에 계산이 한 십오 분 걸렸다 칠까? 그럼 이십 분 동안 이거 하나를 안 풀게. 이십 분 동안. 그치 않니 얘들아? 이십 분인데. 알겠어 얘들아? 그래서 나는 얘들아 이번에 너희가 이제 그 했을 때 이십칠까지는 맞춘 상태에서 이십팔, 구십인데 얘들아 근데 니네가 조금만 연습해주면 이십팔도 너무나 쉬워지는 게 얘들아 이거는 외접원의 얘들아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야. 이거 내가 지금 요즘에 엄청 신경 쓰고 있거든. 자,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몇이야 이거? 일, 이야. 알겠냐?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여기가 지금 이 세타인 거 정도 날 거고, 그 다음에 보조선 내가 얘들아 거서 오에서 이렇게 얘들아 거주면 여기가 수직이 되면 코사인 세타. 그럼 요만큼이 이 코사인의 뭐야? 세타가 되고 요 반쪽이 뭐가 되는 거야? 코사인의 세타 이렇게 되는 거 맞아? 그럼 요만큼도 얘들아 뭐가 돼? 코사인의 세타가 돼. 아니 이건 쉽고 안 쉬울 거 아니야 얘들아. 이걸로 막 코사인 법칙 쓰고 사인 법칙 쓰고 앉아있으면 이거 슬퍼진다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이어가지고 보라색 삼각형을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들어주게 되면 얘들아 요만큼이 이분의 세타야. 여기가 이분의 세타야. 그럼 당연히 여기도 얘들아 이분의 세타야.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코사인 세타에다가 탄젠트 이분의 세타. 자, 여기 반지름 있지? 요 반지름을 알 원이라고 할게. 그래서 알 원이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코사인 세타에다가 탄젠트의 이분의 세타가 곱해져. 알겠니? 아니 원의 넓이 구하려면 얘들아 아까 전에 원의 넓이 너희가 에이오씨에 접하는 게 에스 원이었으니까 그래서 에스 원 세타는 S의 원의 얘들아 세타는 코사인 제곱 세타의 탄젠트의 제곱의 이분의 세타의 파이야. 에스 원 세타가. 알겠니? 도형적으로 너무 쉽다 이 소리야. 이거 내가 있잖아. 이거 좀 너희 좀 여력이 되는 친구들은 이거 내가 도형 문제를 너희 그 프린트 육십 몇 문제 준 것도 있긴 한데 그건 최근 기출이거든? 그 장, 내가 센 기출 같은 걸로 도형도 줄 수도 있어. 그거 다 사서 풀 필요는 없는데 거기 도형 파트만 내가 줄 수도 있으니까 좀 거기 뭐시냐 나한테 필요한 거 있으면 좀 말하고 있다가 내가 니네 한 명씩 잠깐씩 오늘 부르긴 할 거거든. 시험지 보려고. 그럴 때 좀 나한테 얘기를 해. 알겠니 얘들아? 내가 아예 올라갈 때 인수해가지고 좀 올라갈 테니까. 알겠니? 무슨 말인지 듣고 있니? 그래서 그렇게 좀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그 두 번째 원 요거 찾아야 되는데 이것도 진짜 유명하게 우리가 많이 다뤄왔던 내용이야. 내가 이렇게 거주면 얘들아 요만큼은 뭐야? 세타야. 이렇게 수선 그어주면 여기가 알투야. 그럼 여기도 알투야. 그럼 여기는 얘들아 일 마이너스 알투야. 그럼 일 마이너스 알투분의 알투가 사인의 얘들아 뭐가 돼? 세타야. 그러면 알투분의 일 빼기 알투가 사인의 세타 분의 일이야. 그럼 알투분의 일 빼기 일이 얘들아 사인 세타 분의 일이니까 더하기 일이야. 그럼 얘네 얘들아 요게 이제 사분의 사니까 사분의 사 더하기 일이야. 그럼 사인 더하기 일분의 사인이야. 알투가. 알투가 사인 더하기 일분의 사인이라고 알투가. 그러면 에스투 세타는 뭐가 되는 거야? 에스투의 세타는 그래서 에스투의 세타는 사인 세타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사인 세타의 파이가 붙어있는 요 녀석이 얘들아 에스투의 세타가 되는 상황이야. 극한값 열심히 구해 얘들아. 극한값. 에스투 세타를 세타 제곱으로 나눠. 이거 세타 제곱으로, 이거 여기 제곱 안 했다 내가. 세타 제곱 나누면 여기가 몇이야? 일이고 얘네 얘들아 세타 영으로 가면 일이지. 그럼 파이지. 그 다음에 너희가 얘도 얘들아 세타 제곱으로 나눠주면 여기서 몇 나와? 세타 제곱분의 탄젠트 제곱에 이분의 세타니까 사분의 일 나오고 코사인은 몇 되는 거야? 일. 뭐 극한값은 너무 쉬우니까 내가 넘어갈 거고. 얘들아 이번에 너희가 지적받은 문제 중에 극한값 복잡한 거 테일러 급수로 풀면 편해요 라는 어 그 뭐시냐 얘들아 지적을 받았기 때문에 알겠니 얘들아? 극한값 구하는 건 무조건 졸라 개간단하게 나올 거야. 알겠니? 지금처럼. 알겠어? 그래서 이렇게 이십팔 번. 오, 뭐 아까 쉬었다 해도 됐었겠네. 이십구 번도 이제 봐보면은 아, 일 분만 쉬었다 하자 얘들아. 버거팍한테 너무 또 일찍 끝나면 얘들아 어때? 버거팍이 딱 끝나자마자 급하게 막 뛰어가서 급하게 막 힘들게 다음번 수업을 들으면 우리 되게 좋지 않을까? 굳이 일찍 끝나서 햄버거 먹을 시간을 줘야 되나? 아, 아닌가? 그럼 너희도 같이 못 쉬니까 싫은가? 자, 이십구까지만 하고 쉴 테니까 시연이가 째려보고 있거든? 이십구까지만 하고 쉴 테니까 쉬는 게 아니라 올라가서 해볼 거 해보고 얘들아 나오자마자 내가 시험지 넘겨볼 건데 너희가 나한테 한 뭐 몇 분까지는 어디 풀었고 몇 분까지는 어디 풀었고 이런 거 얘기 좀 이번엔 좀 더 자세하게 해줄 수 있겠지. 내가 금요일 날에 이런저런 얘기 했으니까.
그리고 월요일 날은 몇 시에 오는가? 월요일 날 아침에 와서 월요일도 이거 시험 본다. 월요일 모의고사 있다. 알겠니?
월요일도 아침에 국어 보면 일찍 가요.
어. 한 시간 일찍 갈 수 있어.
시간?
근데 여덟 시 십 분에 그게 찍혀 있어야 돼. 알겠니 얘들아? 근데 준서가 일찍 가고 싶지 않잖아. 할 거 많은데.
그냥 늦게 오고 늦게 가려고.
모닝타임 하려고. 열심히 일찍 오고 빨리 늦게 갈 생각을 해야지. 알겠니 얘들아? 지금 어떤 애 그 뭐 여기 수업은 내가 이제 듣게 하진 않고 지금 좀 보는 애가 있는데 걔는 여덟 시 십 분까지 와서 한 시까지 하고 가. 근데 그것도 좀 모자라가지고 얘들아 한 일곱 시 한, 한 사십 분 이럴 때 오던데? 청소 아줌마 때문에. 청소 아줌마가 한 일곱 시 한 반 좀 돼야 가시거든. 그렇게 해. 근데 그것도 싫어가지고 얘들아 아침에 아예 뭘 하고 오던데? 음. 내년엔 그렇게 하던지 뭐. 자, 봐보자 얘들아. 이건 너희가 얘들아 내가 그래프를 만들어줄 건데 어, 좀 이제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 내가 아까 말했지, 싸, 거기 셀카랑 푸사 곡선 영상이 그 큐알 두 개다라고 말했잖아. 그거를 본 다음에 다시 한번 너희가 얘들아 여기서 지케이라는 함수를 만들어 보면 좀 더 잘 만들어질 거야. 만들기가 조금 더 쉬울 거야. 만들기만 하면 그냥 적분만 하면 되는 진짜 간단한 문제이기는 해. 그래서 내가 이제 뭐 그래프 그리고 해가지고 쭉 한번 좀 해줄 건데, 셀카 푸사, 그러니까 이 표현 자체가 이거 있지, 이거에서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뭐 뭐뭐라 하자. 그러니까 이 표현이 너무나 얘들아 많이 알려진 표현이다 이 소리야. 공부한 친구들은 보자마자 아는 표현인 게 맞다 이 소리야. 그걸 큐알 갖다가 해봐라. 뭐 이런 지금 소리가 돼서 사인 그래프가 있는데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만큼 이동을 했네 얘들아, x축 방향으로. 그래서 사인 그래프를 내가 이런 식으로 그릴 거고, 뭐 얼마만큼 더 그려야 되는지 모르니까 조금 뭐 좀 더 내가 이제 좀 그려놓을 수 있도록 할게. 뭐 어디까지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 얘들아. 근데 너희가 이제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한 걸 그린 거니까 y축이 좀 이런 데 있을 거야. 이 말 이해돼 얘들아? 요렇게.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그러면 너희가 이제 점점점 이런 식으로 내가 이제 보조선도 좀 그어 놓을 수 있도록 어, 하기는 할게 얘들아. 요렇게. 그러니까 보조선 그어 놓으면은 너희가 얘들아 여기서 여기 여기 요만큼이 몇인 거야? 육분의 몇 파이야?
육분의 몇 파이야? 사 파이고 여기가 몇 되는 거야? 육분의 오 파이. 내가 좀 적어놓는 건 좀 이따가 말리지 않으려고 적어놓는 거거든. 분수 계산 때문에. 전체적으로 왼쪽으로 육분의 파이만큼 갔으니까 여기가 얘들아 육분의 십일 파이고 얘들아 이분의 삼 파이가 육분의 구 파이잖아. 그럼 육분의 팔 파이. 약분도 일부러 안 하고 있는 거야. 알겠니? 분수 계산할 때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됐냐 얘들아? 그리고 여기 안 했네 얘들아. 여기는 몇이야 그럼 여기는? 여긴 몇이야 얘들아? 원래 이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삼이잖아. 그럼 육분의 몇 파이가 돼? 이 파이가 되겠네. 그래서 육분의 이 파이. 뭐 여기는 당연히 뭐 영일 거고 해서 뭐 이런 지금 어, 상황이 돼. 자, 다시 말하지만 지금부터는 셀카 푸사를 못 따라올 수도 있다. 그건 너희가 오답을 잘 하자. 자, 문제에서 K부터 K 더하기 어, 삼분의 파이까지니까 인터벌 길이가 몇인 거야? 삼분의 파이가 인터벌의 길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 최대한 너희한테 좀 보여주려고 이쁘게 그리려고 노력은 좀 했는데 요 길이가 삼분의 파이인 거야. 핑크색 둘과 둘 사이의 거리가 딱 몇인 거야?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얘들아 지엑스의 적분이 x값 범위가 영부터 이 파이잖아. 그럼 당연히 k값 범위도 몇부터 몇 사이야? 영부터 이 파이 내에서만 보면 돼. k가 영일 때부터 몇? 이분의 이 파이일 때까지만 관찰하면 될 거야. 그래서 자, 이걸 옮길 건데 k가 영에서 k가 이 파이가 될 때까지만, k는 얘들아 이 보라색 어, 직선 중에 왼쪽이 k야. 그럼 지금이 k가 영일 때네. k가 영일 때네. 그럼 지금 최대값 몇이야? 너희가 빨리 얘들아 머릿속에서 이렇게 잘라야지 얘들아. 이렇게 잘라야지 이렇게. 몇이야 최대값이? 당연히 일. 그래서 이런 거 한번 해보자 이 소리야. 지금처럼 k가 그러면 조금 이제 오른쪽으로 가볼게. 그래도 몇이야? 일. 사이에 일 있잖아. 일 있잖아. 일 있잖아. 언제까지? k가 몇 될 때까지? k가 지금 몇이야? K가 얘들아 지금 딱 육분의 이 파이가 되는 순간이지. 육분의 이 파이는 삼분의 파이이기도 하고. K가 딱 삼분의 파이가 되는 순간까지는 계속 몇이야? 일이야. 너희 그럼 벌써 지케이 구한 거잖아. 지케이지만 지엑스라고 쓰자. 아, 이게 x가 영에서 x가 삼분의 파이가 될 때까지는 y는 일. 좀 이따가 g 적분할 건데 영부터 삼분의 파이까지는 y는 몇이라고? 일이라고.
자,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삼분의 파이보다 커져. 이렇게 커졌어잉? 커지면 얘들아 누구 넣었을 때가 누구 넣었을 때? F에다 몇 넣었을 때가? K 넣었을 때가 최대잖아. 상당히 오랫동안 K 넣었을 때 최대야. 자, 이렇게 움직여도 얘들아 K 넣으면 최대야, K 넣으면 최대야. 언제까지 K 넣으면 최대가 되냐 하면 지금 이 순간까지 얘들아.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은 양끝점의 높이가 똑같은 순간이야. 됐니 얘들아? 이걸 상상을 해보는 거야. 다시 지금 이 순간은 뭐야? 파란색에다가 K랑 K 플러스 삼분의 파이 넣었을 때가 같은 상황이야. 알겠니 얘들아? 자, 다시 한 번만 보여줄게. 잘 봐봐. 너희는 자꾸 이 보라색 사이를 파란색을 잘라. 그 파란색 함수에다가 누구 넣어야 최대냐 이거야. 지금 K 넣어야 최대지. 얘들아 지금도 K 넣어야 최대지. 지금도 K 넣어야 최대지. 지금도 얘들아 어때? K 넣어야 최대지. 맞아 얘들아? 근데 그러다 보면 얘들아 어느 순간이 와 딱 얘들아 높이가 얘들아 어때지는 순간이 올 거야. 높이가 같아지는 순간이 올 거 아니야. 요 높이가 같아지는 순간. 그때까지는 K 넣으면 최대지. 그럼 K가 삼분의 파이보다 큰데 지금 이 순간은 중점이 이 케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를 이로 나누니까 K 더하기 육분의 파이가 중점이지. 중점이 육분의 몇 파이일 때? 팔 파이일 때. 그러니까 K가 육분의 몇 파이까지? K가 육분의 칠 파이까지. K가 육분의 칠 파이까지는 삼분의 파이에서 X가 육분의 칠 파이까지는 사인 함수에다가 K를 넣어야 됩니다. 근데 K 대신에 내가 X 쓰고 있잖아. 그래서 K 자리에 X 쓸게. 그 다음에는 얘들아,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렇게 가면 누구 넣어야 최대야? K 더하기 삼분의 파이 넣어야 최대지. 지금도 얘들아 어때? K 더하기 삼분의 파이를 넣어야 최대지. 언제까지 얘들아 쭉 가서 뭐 가다 보면 얘들아 여기 뭐 영원히 지금 가게 될 텐데, 맞니 얘들아? 여기에서 너희가 끝을 좀 잘 잡아줘야 되는데 끝이 그나마 좀 어, 괜찮게 나오지 않았나 싶은 게 얘들아 지금 이 순간이 이 파이야. 지금 내가 아까 값을 하나 안 써놓고 너희한테 풀어줬는데 얘들아 요점 여기가 몇이야? 여기가 지금 이 파이잖아. 우리는 K가 몇일 때까지만 보기로 했어. K가 이 파이까지만 보기로 했으니까 쭉 이렇게 가다가 K가 계속 봐봐. 지금 누구 넣어야 최대야? 지금 누구 넣어야? K 더하기 삼분의 파이 넣어야 최대지. 지금도 얘들아 누구 넣어야 최대야? 사인 함수에 K 더하기 삼분의 파이 넣어야 최대지. 그럼 앞으로 얘들아 K가 딱 이 파이가 되더라도 너희가 봐도 누구 넣어야 최대야? K 더하기 삼분의 파이 넣어야 최대잖아.
그러니까 k를 x라고 보면 x 더하기 삼분의 파이를 여기다 x 더하기 삼분의 파이 넣는 거니까 사인의 얘들아 이제 어, 삼분의 파이에다가 육분의 파이 더하면 이분의 파이지. 그럼 얘는 그냥 뭐야? 코사인에 뭐가 돼? x 육분의 칠 파이부터 x가 몇 사이일 때? 이 파이 사이일 때. 얘들아, 적분은 너희가 해. 영부터 삼분의 파이까지는 일 적분이니까 삼분의 파이 더하기. 그 다음에 요 구간에선 이거 적분이고 요 구간에서는 코사인 적분이고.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어 그냥 이건 하나의 경험치로 아 뭐 이런 게 셀카 푸사구나. 그래서 끝. 그래서 나는 얘들아 모르겠어. 좀 이따 봐야 되겠지만 이십구 번까지도 맞출 수 있지 않을까. 니네 고이 때 수투 들을 때 그때도 내가 셀카 푸사 말했어. 아까 전에 똑같은 예 들었어. 셀카 찍고 푸사 바꾸고 막 안 바꾸고 막 이런 얘기 했다고. 그건 기억나지 않을까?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큐알이고, 왜냐면 이게 그 유튜브에 내 영상이 웬만한 건 다 검색이 되는데 유튜브에 내가 심심해서 셀카 곡선 뭐 해가지고 검색해봤는데 그럼 유튜브에 그 셀카 잘 찍는 법, 뭐 조명 조절하는 법, 뭐 이거밖에 안 나와. 화장, 셀카 잘 받는 화장법, 내 강의는 안 나와 얘들아. 아무리 밑으로 내려도. 그래서 지금 있는 걸로 봐야 돼. 그래서 여기까지.